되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그지요? 우리 오늘 몇 월이에요? 몇 월? 5월. 3월, 4월, 5월 말씀 암송 우리 연달아서 같이 고백해 볼 거예요. 하성 너무 가까워. 조금만 뒤로. 잘했어. 자, 3월 암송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 암자 말씀 손 나와요. 자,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6절 말씀. 아멘. 하성아, 4월 암송 말씀 뭐였지? 창세기 1장 1절. 시작. 창세기 1장 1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1장 1절 말씀. 아멘. 우리 지금 5월에 하고 있는 암송 말씀 있어요. 뭐였지요? 맞아요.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조금 전에 선생님이랑 찬양했죠? 무슨 찬양했어요? 아까 무슨 찬양했어요? 성삼위 하나님 찬양했지요? <clears throat> 이번 한 주에 말씀이에요. 우리 고백합니다. 시작. 성삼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 연희야, 성삼위 하나님이 무슨 뜻일까? 한 분인데 세 가지 일을 하셨대요. 어? 이게 무슨 말일까? 세 가지 일을 하신 분이 그런데 한 분이래요. 이게 어려운 말 같지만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한 분이신데 어떻게 세 가지 일을 하셨을까? 성삼위 하나님. 먼저는 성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말씀하실 때 없었던 것도 다시 생길 수 있고, 있었던 것도 없어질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말씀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니 그대로 되었어요. 하나님이 하늘에는 새도 만드시고 땅에는 뭐 만드셨어요? 세라야. 나무도 만드시고 바다에는 미녀가 바다에 뭐 만드셨어요? 바다 물고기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드시고 좋았더라 하시면서 마지막 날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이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 가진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행복한 하나님의 형상 가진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모르게 되었어요. 사단이라는 존재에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모르는 그 상태를 가지고 죄라고 해요. 그 죄로 인해서 저주와 재앙, 모든 지옥 배경이 딱, 세라야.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여자의 후손 보내줄 것을 약속하셨어요. 우리 주인공들 앞에 집중합니다. 여자의 후손 보내줄 것을 약속하셨어요. 왜? 우리를 속였던 사단, 마귀, 귀신은 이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셔야지 꺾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과 함께 될 사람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을 떠난 것을 뭐라고 한다고 연희야? 원죄. 그 죄로 인해서 모든 저주와 재앙, 지옥 배경처럼 살다가 지옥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여자의 후손 보내줄게. 사단을 멸할 여자의 후손 보내줄 것을 약속하셨어요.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오셨어요. 왜 오셨을까? 약속하신 하나님이 약속의 때 이렇게 오셨어요. 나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육체를 가진 사람의 모습으로 오셔서 30년 동안에는 목수의 아들로 그냥 우리가 겪었던 많은 것들을 같이 하셨어요. 우리 사람처럼 30년 동안에 목수의 아들로 계시다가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에 예수님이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십자가 지셨어요. 왜 십자가 지셔야 됐을까? 이 사단을 완전히 멸하신 참 왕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예요. 세상에 왕은 많지만 참된 왕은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뿐이에요.
저주와 재앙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시키기 위해서 참 제사장으로 오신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 길, 그 길 되어주신 참 선지자가 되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을 떠난 내 속에 약속대로 오셔서 우리처럼 사람의 모습으로 30년 동안 목수의 아들로 계셨지만 정확한 시간표에 내가 그리스도인 거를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는 어떤 일을 하셨지요? 사단을 완전히 깨뜨리신 참 왕, 저주와 재앙에서 나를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하나님 만나는 유일한 길 되신 참 선지자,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어 주셔서 죽으시고 우리의 문제를 완전히 끝냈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죽으시고 하나님이란 증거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 부활 그때 예배 드린 거 기억나요? 부활하셨어요. 이 성자 예수님 구원, 우리를 구원하신. 그리고 죽으시고 반드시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은 성령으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나와 함께 성령으로 함께 하시는 거예요. 보혜사 성령 하나님이라고 하는데 보혜사는 우리를 보호하고 은혜 주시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그 성령 하나님. 그래서 내가 성령 하나님 통해서 내가 정말 하나님을 떠난 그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을 모르는 그 원죄 속에 나는 내 지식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 최고의 지식으로 나는 무능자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었어요. 내가 죄인인 걸 깨달은 나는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어 주세요. 영접하는 자, 이번 달 암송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건이야, 나의 주인인 거 앞에서 고백하고 들어가자. 시작. 예수님은
어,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아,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 꽝.
음, 꽝, 꽝, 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이제,
예수님 내 안에. 아멘.
아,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어 주세요 한 자에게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내주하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가는 모든 곳에 언제나 함께 하세요.
나에게 이게 진짜 행복한 거예요. 우리가 맛있는 걸 먹는 그거는 잠깐의 행복, 내가 좋은 걸 보는 건 잠깐인데 이거 영원한 행복이에요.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들어오셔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배경은 이 땅에 있지만 이 보좌의 배경을 누리는 이 나의 배경이에요. 나는 이 신분 권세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힘, 이 영적인 힘을 가지고 하나님 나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증인되게 하신대요. 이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말하는 증인으로 세계복음화 237 5천 종족 너를 통해 하나님 살리실 거야, 이렇게 약속하고 계세요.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 너무 중요한, 우리 7망대 기도 속에 제일 처음에 하는 기도가 뭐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오늘도 나에게 역사해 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성자 예수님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이 지금 내 안에 깨닫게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면서 이 배경 속에 나에게 세상의 힘이 아닌 영적인 힘, 권능 받고 세계복음화의 증인 될 것을 약속하셨어요. 이 중요한 성삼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누리는 우리 주인공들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 기도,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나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237의 5천 종족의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정말 세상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떠나 우리 속에 성자 예수님으로 구원을 이루시고 완성하시고 성령 하나님으로 지금 내 안에 하나님 내주하셔서 정말 나의 인생을 또 우리의 모든 시간표를 이끌어 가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정말 나의 그리스도의 되심이 정말로 깊이 누려지는 우리 주인공들로 또 우리의 가정과 가문의 이 응답이 연결되어서 237 5천 종족의 응답으로 하나님 축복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성이.